이해가 되셨습니까? 네. 그러면 자 봅시다. 관계대명사란 걸 학자들이 만들어 놓고 보니까 학자를, 학자들이 만들어 보니까 이런 표가 하나 생성되더라 이거예요. 관계대명사는 항상 뭐가 있어야 된다? 깝죽대는 놈이 있어야 돼. 이 깝죽대는 놈이 사람일 수도 있고 사물일 수도 있고 사람, 사물, 동물이 같이 나올 수도 있고. 알겠지? 음. 이럴 때 어떻게 한다? 주격인데 선행사가 사람이다. 그럼 뭘로 연결하자? Who. 목적격이다? 여기다 적으면서 who, whom, that 적어놓으세요. Who, whom, that. 여러분 책이 없죠? 소유격이다, whose. 목적격이다, who하고 whom을 더 적어놓으세요. that까지요. 주격인데 사물이다. which that인데 위, 아, that이 빠져있네요. That도 넣어놓으세요. 목적격이다. Which that입니다. 소유격은 whose하고 of which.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. 이해됐니? 음, 자. 이것을 그러면 하나하나 하나씩 배워보는 게 이제 관계대명사. 관계대명사의 정의는 알겠죠? 따라합니다. 관계대명사란 뭘로 관계시킨다? 대명사로 관계시켜서. 그죠? 뒷문장이 완벽하다, 불완전하다? 불완전하다. 그러면 앞에 명사를 꾸며주니까 무슨 역할이다? 형용사다. 알겠습니까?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네요.